저는 부모님을 포함하여 동생과 저 이렇게 네 식구 평범한 가정에서 자라왔고 아버님은 자영업을 하시고 어머님은 집에서 가정주부
나 반만 가자. 무조건 반만.
아, 너무 TMI야.
하십니다. 저는 그리고 고향은 또
오.
아, 그러시구나.
서울이고.
근데 요새 면접에서도 이렇게 소개 안 하는데.
네?
그럼 저희 주문부터 할까요?
네, 좋습니다.
아, 제가 메뉴 고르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리는 편이라서.
그 수첩에 그거 적혀 있었잖아.
뭐?
그 이 여자애가 불면증 있다고 했잖아.
잠시만요.
불면증에 좋은 티 그 뭐였지?
뭘 마셔야 할까?
나 뭔지 알 것 같아.
카모마일이었나? 카모마일이었던 것 같은데. 이건 거 같지 이거?
캐모마일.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그럼 캐모마일 어떠세요?
가지.
캐모마일이요?
네, 캐모마일이 불면증이랑 피로회복에 좋다고 하더라고요.
야,
아까 잠을 잘 못 주무신다고 하시길래.
캐모마일이 그런 효능이 있었어요? 몰랐어요. 차에 대해 되게 잘 아시나 봐요.
그냥 여기저기서 주워 들은 거죠. 예.
좋았다, 좋았다.
그럼 전 캐모마일로 할게요.
그럼 캐모마일 한 잔이랑 다른 건 뭘로 드릴까요?
그럼 저는 달달한 카라멜 마키아토 한 잔 주세요.
아씨.
네, 총 10,500원입니다.
야.
결제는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아, 이건 제가 계산할게요.
<laughs> 아, 여기서 나온다.
이걸로 주세요.
아, 맞다, 맞다, 맞다. 여기서 좀.
<laughs>
어, 결제 안 되는 거 아니야?
아, 제발 그러지 마.
잠시만요. 손님, 혹시 다른 카드는 없으세요?
그러지 마.
카드가 안 되나요?
제발. 말도 안 돼.
예, 잔액이 부족하다고 나오거든요.
그럴 리가 없는데. <laughs>
원산지 중국 개웃기네. 아, 바보 새끼.
<laughs> 4,600원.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냥 제가 결제할게요.
아, 여자 표정 봐.
아, 아닙니다. 잠시만 기다려보세요.
아, 씨, 개쫄리네.
일단 5,000원 내.
일단 5,000원 내. 일단 돈부터 내. 면허증 줘볼까?
면허증 해보자.
예, 여기
어.
어?
아, 생일 1,000원 받는다 그래.
이번 달 생일이셨네요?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러면 생일 이벤트로 1,000원 할인 적용시켜드렸습니다.
맞아, 맞아. 그 다음
어, 이름 된 거 아닌가?
네, 알겠습니다.
체크카드였어. 어, 바로 하자.
그래.
체크카드.
다시 확인 좀.
네, 잠시만요. 네, 모두 결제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죄송합니다. 잔액이 좀 모자라서 시간이 걸렸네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아니, 어떻게 10,000원도 없어, 이 새끼.
<laughs> 10,000원 없이 다니는 사람이 어딨어.
여기 커피 나오면 진동벨로 알려드릴게요.
아, 뭘 또 할라 그래.
<laughs>
그냥 평범하게 앉기가 좋을 것 같아.
아, <laughs> 빅재미 선수하기.
<laughs> 아, 제발, 제발 하지 마. 하지
아, 아, 진짜 아니야.
제발, 제발 부탁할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제발, 제발.
아니, 아니, 침묵 유지해, 제발.
아니, 제발 이건 아니야, 이건.
제발. <laughs> 오케이. USB 그대로 놔.
<laughs> USB.
어, 뭐 한다.
주문하신 음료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제 거가 어떤 거예요?
잠시만요. 냄새 한번 맡아볼게요. <laughs>
<laughs> C가 써있어. 근데 다 캐러멜 마키아토랑 다 캐모마일이잖아. 차에 적어주지 않나 원래?
차에 적어준대.
오른쪽에 있는 게 유미 씨 거예요.
감사합니다.
와.